자, 두 번째 판 또 시작을 했네요. 변상일 대 커제, 커제 대 변상일. 이번에는 변상일 구단의 100번입니다. 야, 두 선수 역시 실망 안 시켜요. 정말 재밌게 두죠, 봐도. 자, 흑과 백이 바뀐 상황입니다. 이 두 선수는 바둑을 두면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예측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옛날에 이제 이세돌 구단 바둑을 우리가 예측하기 정말 힘들었듯이 이 두 선수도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자, 뭐 입구자 붙이는 수 뭐 있는데 일단 입구자로 나갔고, 칸을 떼어서 그럴듯하구나. 굳이 밀어줄 필요 없이 나와서 끊었다. 오, 뭐야? 야, <laughs> 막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가 단수다. 야, 그럼 어떻게 두죠 여기서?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오, 그 튀어나가는 수가 날카롭다. 거길 쿵 끊고 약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를, 그렇지, 이걸 칠 것 같아. 아, 다음에 이제 단수 치고 축이다. 만약에 받으면, 이거는 받으면은 얘가 여기 자동사 나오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일단 화끈하게 젖혔고요. 이건 이제 공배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약점은 있지만 여기 늘었을 때 요거만 선수되면 중앙으로 진출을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아, 이을 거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젖히나? 지금? 어? 아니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는 여기 이렇게 버립니까 설마? 사석작전?
하나, 둘,
왠지 그거 나올 것 같죠? 아, 그냥 아까 그 사석작전 나오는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은 여길 흑이 무조건 이어야 됩니다. 괜히 이런 거 나갔다가 이거 찌르고 단수예요. 자, 여기를 놨는데 이제는 여기를 이으면 이걸 끊고 이렇게 튀어져 나가야 되는 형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이게 되네요. 이거는 바로 먹여치고 축이니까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치받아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그거밖에 없죠. 아, 생각보다 봉쇄는 잘 안 됩니다. 바둑은 엄청나게 재밌는데 봉쇄가 잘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약간 백이 좀 곤란할 것 같은데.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늘면은 요렇게 나가겠다는 뜻이잖아요. 봉쇄가 안 돼, 봉쇄가. 야, 이런 거 바로 있는 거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보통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거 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이어버려. 일단 나가죠, 당연히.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치고 이었을 때. 이때가 문제인데. 여기가 너무 얇아. 이게 그냥 나가면 수야, 이게. 바로 이게 축인데. 그래서 시원하게 때려낸 거죠.
둘,
아, 교환을 하고 나중에 두면은 아, 이거 넘어가냐. 와, 커제도 진짜 어지간히 실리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길 넘어간다? 어차피 여기는 뭐 봉쇄 안 되니까 밀고 나가겠죠.
하나, 둘, 셋, 넷.
이게 우변이 한 50집 이상, 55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까 그 사석작전은 어땠을까 싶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라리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아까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서 차라리 이거 치고 이거 치고 이렇게 막아서 뒀으면 실전보다도 낫지 않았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차피 봉쇄가 안 되면 이거 죽었잖아, 실전도. 이거 두면 이제 끊을 때 이런 거 찌르지도 못해요, 흑이. 바로 단수라서. 여기 끊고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이 훨씬 모양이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어차피 같은 값이면 중앙이라도 막아놨어야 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확실히 이게 속기 바둑이다 보니까 뭐 그런 실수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나, 둘, 셋.
아, 들여다봅니까? 뭐 무조건 밑으로 받겠죠? 들여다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은 백이 뭐 큰 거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어깨를 짚어서 하냐. 이쪽이 약하다 그런 뜻이죠.
하나, 둘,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흑도 집은 우변 하나가 딸랑 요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뭐 백이 아직까지는 둘만한 바둑인 것 같긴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조금 확정가가 좀 불리할 뿐이지 그래도 뭐 지금부터 아닐까 싶어요.
하나, 둘, 셋,
더군다나 이제 워낙에 초속 기대국이다 보니까 실수가 또 커제도 나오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요거하고 요거 탁 센스 이런 것도 참 좀 배워둬야 될 만한 행마 같아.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다. 이 뭔가 힘 안 들이고 그냥 삭감하는 느낌 좀 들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요런 감각이 상대가 커제 뭐 중국 선수 이런 걸 떠나서 우리가 또 배울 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여기 두고 단수 치고 이거 치면 어떻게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축인데? 요 한 점 버리겠다는 건가? 이걸 먼저 치면 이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 여길 칠 때 혹시 여길 치고 이렇게 이을까봐 일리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그냥 늘었는데 대신 이제 이건 바로 수네. 느는 타이밍이 안 나오네요.
마지막입니다.
그렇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넣으면 바로 두 점 잡히니까. 아, 근데 이 한 점이 잡히면은 그러면은 어? 아, 이러고 여기를 이거 버리겠다? 뛰고 딸 때 막는 그림이 나오면 요거는 크죠.
하나,
아, 여기를 지켜서 또 이쪽 뛰어나오겠죠. 이 양반 스타일은 뛰던가 뭐 이런 데 급소 날아갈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뭐 이런 거 막 붙여본다든가. 나를자. 요만큼만. 천하의 커제도 전체 살리는 거는 떨렸나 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좌기가 그래도 칠리가 생각보다 커졌어요. 이 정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흑집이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아까에 비해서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진 않아요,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백이 아까 상황에서 정말 둘만 했던 바둑이 아니었나.
하나,
자, 오죠. 이게 막상 다 들어가면 실리가 크거든요. 커제도 지금 약간 비틀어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약간의 참 이런 거 어렵지 않습니까? 다음 한 수가. 다음에 백이 응수를 나와야 되는데 한 수 한 수가 날카로운 느낌이 좀 들어.
여기 차단하면 이렇게 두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런 뜻이죠. 이으면 자체로 약간 이득이다. 네. 요거 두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두겠다는 그런 의도죠. 자, 또 여기는 안 나갈 것 같아.
둘,
이 정도로.
하나, 둘, 셋,
일단 여길 좀 바로 나가나? 아, 들여다봐서. 응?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들여다봅니까? 치받으면
하나, 둘, 셋,
이으면 이제 그때 나가서 돌파해도 여기 찌르는 수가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렇게 뭐 들여다보거나 하는 수가 있다 이거 같은데, 이으면 바로 이제 이거 올 것 같아요. 나가는 수가 되면 좋은데, 근데 나갔을 때 그냥 가만히만 이어도 이 차단은 못하니까 여기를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차피 여기를 이었을 때 별게 없습니까? 자, 이거까지 이으면 이거 틀어 한 칸 뛰나?
하나, 둘, 셋,
자, 이때 막는 수가 되면 참 제일 좋은데, 막으면 이제 붙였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금 피곤해지죠. 아, 막았어. 아, 그게 어? 야, 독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변상일의 독수인데? 이거 터지면? 야, <laughs> 독수다. 그치? 요거 독수 터지면 이거 다 죽는 거 아닙니까? 야, 커제 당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이라도 이거 먹을 것 같아요. 먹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이거 빠져놓고 또 요쪽도 째고 들어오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그래도 변상일의 독수가 좋긴 좋았네요. 또 단수, 어? 아, 그냥 넘어가서 아, 수를 한 수라도 더 메꾸겠다는 뜻 같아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걸 또 젖힌다. 이게 생각보다 너무 큰데?
하나,
이거는 약간 수를 늘려놓는 의미가 있어요. 이제 끊고 따는 것까지 선수니까 수상전 들어갔을 때 수를 늘려놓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런 의도죠.
자, 일단 자체로는 살기는 어려운 형태인데 수상전이 벌어진다. 이게 지금 좌변 쪽으로 선수가 됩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은 손을 돌렸어요. 오, 큰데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다. 좌변 쪽에 힘을 좀 더 실어주는 행마로서 아, 여기를 받아버립니다. 보통은 여기서 이거 가는데 이거 가면 또 커제가 또 뭐 이런 데 또 침투했을 때 여기 치받는 거 막 선수당하면 수상전이 약간 피곤해질 수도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아예 입구자를 가서 응원을 보내놨네요. 자, 이거 봤습니까? 이제는 여기까지 붙였다.
하나,
약간 욕심이다. 아무리 그래도. 이러고 또 밀겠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중앙에 이 백돌 5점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어차피 이거 잡으려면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붙이면 또 계속 늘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열 몇 집밖에 안 돼요. 결국 여기 또 밀어가는데
둘,
붙였습니다. 이제 차단하면 끊고 단수 친 다음에 요거 약간 노리면서 중앙을 탈출하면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뜻이죠. 고분고분하게 받아줍니까? 커제가? 받아주네요. 늘어서. 지금 좌변이 이게 야, 이게 집이 엄청 큰데 이러면? 일단은 집으로는 아, 이게 안 죽은 걸로 나왔구나.
하나, 둘,
집받아 약간 찝찝하게 만드네.
하나,
좋습니다. 일단은 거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얇은데 여기. 야, <laughs> 아 진짜 이런 수.
하나, 둘,
야, 또 바꿔치기야. <laughs> 또 바꿔치기야. 야, 진짜 기세에서도 안 밀리고.
둘, 셋, 넷.
근데 뭔가 흐름은 지금 변상일이 이겨가는 흐름 같긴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변상일이 이겨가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요거는 살아왔는데 일단 다 뚫렸고 이 한 점까지 꿀꺽 하면서 얘네가 살아왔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은 당연히 뭐 백이 좋겠죠, 바둑이. 젖혀 살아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뭐야 이게? 여기를 아, 이렇게 좀 살잖아요? 그죠? 어우, 잘못 큰일 날 뻔했네. 잘못 봤네. 자, 일단 호구 쳐서 살아도 놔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괜히 이런 거 들여다보는 것은 이런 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한 집 내서 일단 살아놓고 그것도 또 저치고 호구 치겠다. 하, 찝찝하게 둡니다 진짜. 하, 정말 이 커제한테 한 판 이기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말 어려운 것 같네요. 들여다봤고 그것도 사실 굉장히 하기 싫은 교환 중에 하나죠. 거기를 또 붙여옵니까? 일단 끊고 싶은데 뭔가 여기가 좀 두터운 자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패를 하는 것은 패감은 흑이 너무 많아요. 이런 거 뭐 끊고 따고 뭐 먹여치고 단수에 뭐 중앙 패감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지금은 패를 하는 게 백의 입장에서는 바람직하지가 않죠.
하나, 둘,
자, 일단 요거 선수를 할 필요 없이, 자, 마치 다 읽어놨다는 듯이 지금 우리의 그 미라클 교환을 다 해놓고 이거까지 아예 끊어놓습니까?
하나, 둘, 셋,
막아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아, 막으면 근데 여기 찝는 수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집안 나가는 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지금 왠지 여기 둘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변상일이 지금 이기기 일보 직전 같은데 느낌이 흑이 이제는 집이 진짜 아까 이거 잡은 다음부터 흑이 집이 불어난 게 없어요. 오히려 깨지면 깨졌지. 자, 젖혀서 요거 일단 젖혀갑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 하고 단수까지만 선수해놔도 손 빼도 살아있죠. A, B가 맛보기니까. 어? 안 받았어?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어차피 이제 잡으러는 못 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또 건드릴 것 같은데 이 양반 스타일이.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있나? 여기가 선수면은 붙이고 찝어서 잡으러 옵니까? 이거 괜찮나?
아, 이거 여기 치중가는 이게 선수다? 아, 요거 두면 어차피 이거 못 온다는 얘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중가고 끊으니까. 그러네. 찝어. 까지.
하나, 둘.
와, 이겼어. <laughs> 야, 우리 변상일 구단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대국을 시작합니다.
아.